어, 까만 거 들켰다. 아, 가정의 달 십 퍼센트 온라인.
이길 수 있어.
나 있었을 텐데.
웃어야 될지 울어야 될지 모르나 봐.
안 불편해?
원나입니다.
아니 그래서 여기 지금 다 찢어졌잖아. 다 옛날 거라서.
왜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응, 안녕.
감자 감자 코코코.
아이고 좋아. 아, 귀여워. 아, 이 아저씨 불편해. 아, 일어나, 일어날 거야.
어...
잘생겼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처음에 유튜브 틀어본 줄 알았어.
아, 근데 요거 잘 잡는다. 이거 뭐예요, 오빠?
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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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laughs> 어디서 샀어요?
아, 이거 그거 해줄게. 저기.
링크 보내주세요.
고기 말고. 아, 그래? 고기 아니면 돼지. 기린 기린 코코코. 기린 기린 코코코.
오, 뭐야?
그렇게 스르르 잠들었어? 오, 너무 잘했네.
야, 뭔거야?
진짜 달아 보인다.
야, 근데 도넛집이 이런 데가 있어? 나 경긴밖에 몰라.
마곡 가서.
아니, 굉장히 예쁘네요.
자기야, 나도 핸드폰 받아. 기린. 아까 애기 치발기는 어딨어?
뺏었어.
에이지가 떨어졌어.
아, 떨어진 줄. 기린.
코코코.
얘는 머리가 무거워서 똑바로 서지 못해.
어, 너무 귀여워. 민나서 지금 인형 만지면서 노는 거예요? 어, 격하게 논다.
노는 거 아니고 싸우는 거. 안 데리고 와. <laughs> 누구세요? 잘 자라.
응? 와, 진짜 근데 목을 잘 가누네요, 하윤이는 확실히. 어, 만진다.
어, 뭐야?
봤어?
둘이 누 뭐야? 둘이 뭐해?
손 뻗어, 아니, 손 뻗어서 만졌어.
귀여워.
어, 누가
어, 어, 서로 맞아.
너무 웃긴. 안녕 안녕 살살살살. 아 예쁘다.
어머머머머머.
머리털 잡아봐.
<laughs> 아 예쁘다.
머리털 잡아봐.
카메라 보는 거야, 건우이? 아 예쁘다. 아이고 친구 예쁘다.
카메라 보고 보여준다.
어머나 어머나.
들킨다 이거.
어, 귀여워.
어머나 어머나.
하윤,
언니 나이 밟아봐요. 나이 <laughs> 제가 말했죠. 나이 그냥 발가락 땅에 박아요.
하윤이 와.
아, 웃겨. 굉장히 편해 보이세요? 발을 바지에 넣어놓는 게 너무 귀엽네요. 안녕, 나는 돌고래야. 바다에서 살아. 나는 니모야. 봐봐. 나야, 이거 봐봐. 어, 니모. 응? 돌고래, 니모. 돌고래, 니모. 짜잔, 요건 뭐게? 거북이 지롱. 전에 하윤이네 놀러 갔을 때 나이가 좋아하더라고요. 오늘 와가지고 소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잘 잤어? 엄청 많이 잤어, 나이야. 응? 어, 따뜻해. 응, 응. 아이고. <laughs> 잘 잤어?
원래 끓이는데? 어머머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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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봐. 어머, 이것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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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러니? 너 고를래? 응? 나야.
거기서 고정. 자, 엉덩이를 뾰족하게 들어볼까요? 삼 번. 오, 둘, 더 엉덩이 up. 셋, 넷, 더 들어요. 플랭크.
좋아하는 거야, 싫어하는 거야? 오, 근데 비밀 하겠다. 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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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근데. 괜찮아? 비밀이에요, 흔적. 멋쟁이. 오, 멋있어, 나이야.
귀여워. 이거 뭐야?
에이나, 에이.
이게 뭐야?
<laughs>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해봐. 아빠. <laughs> 귀여워.
이건 내 거예요.
아빠는? 혜인아?
어이구, 어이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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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빠, 아빠, 아빠가 그렇게 근육이 많지.
모자. 혜인이 작아요.
귀여워. 어, 그래?
그날 한 번 입었어요.
아, 진짜? 그날 한, 한 번 입고 못 입힌 거야?
근데 안 입어? 안 맞아?
네. 안 맞아요.
헉, 어머, 혜인 진짜 쑥쑥 크는구나.
남달라, 남달라.
음.
눈 떴네. 아, 귀여워.
상황 파악 중. 아니, 이게 뭐야?
나이 안녕. 어머, 안녕 해주는 거야? 나이 안녕. 오빠 출근 안 했네요?
아이.
아무도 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맞아, 나도 그래서 내가 했어.
어, 엄마가 해야 된대요.
맞아.
조리원에서도 안 잘라줘.
어.
그 산후도, 네.
그래서 안 해줘?
산후도우미님도 안 잘라줘.
오, 얼굴 부딪힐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언니, 언니는 직진밖에 몰라.
앞만 보고 달린다.
핸들이 고장났네, 이 돈.
아, 귀여워.
나이야. 자, 이모 보여주자.
하하, 귀여워.
이모 보세요. 손 나.
아,
귀여워. 나이야. 나이야.
언니밖에 안 보여.
<laughs>
언니만 봐. 언니 밑에서 뭐해요? 아, 잠깐만.
그녀들의 닿을 수 없는 거리.
아, 나도리. 입자마자 개원애기. 응, 잘 어울려. 이거 괜찮다.
어, 지금은 카메라 너무 잘 쳐다봐. 아이, 귀여워. 표정이 왜 그래, 나이야? 에?
<laughs>
<laughs>
삼이, 삼삼.
어, 삼십삼. 육 점 삼삼.
육 점 삼삼. 오,
삼삼이다.
딱 육 점 삼삼이다.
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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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었다. 육 점 삼삼? 늘었어.
네.
아쉬워.
오, 안녕.
잘 가.
오, 삼촌 손가락 빨 거야? 니 거 빨아. <laughs> 음, 싫어.